안녕하세요. 누룽지 아빠입니다. 게임이 좀 바뀌었죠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바일 마비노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재밌더라고. 아니, 좀 재밌어요. 많이 열심히 했어요. 지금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생각보다 전투력을 많이 높일 정도로 재미를 많이 챙겼고, 제가 뭐 물론 엄청나게 고과금을 한 건 아니에요. 원신처럼 막 풀돌 풀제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, 그냥 돈 주고 뽑을 수 있는 옷 정도는 그냥 뽑아놓고 그냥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냥 이쁜 옷들을 뽑고 있고요. 원신은 약간 완성된 캐릭터를 뽑는 느낌이고, 얘는 외형이 어느 정도 가지수는 정해져 있지만은 외형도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옷을 약간 자기 이 정해진 외형 옷을 파는데 옷을 약간 염색하는 걸로 뭔가 하는 게 좀 최종 컨텐츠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요게 보시면은 생각 이상으로 잘 나와요, 얘가. 근데 뭐 아무튼 천장은 조금 높은 편인데, 본래는 노란색인데 나름 시뻘겋게 해가지고 요렇게 염색을 했습니다. 제 정치적 성향과 아이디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옷 색깔은요. 아, 자꾸 정치적 성향을 물어봐서 <laughs> 아이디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놓으니까. 그래서 오늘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저는 댄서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뭐 재밌어요, 나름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아이템 세팅 자체는 그냥 평범합니다. 이거 빨리 해야 된다. 이게 파티를 안 하고 들어와도 전 서버에 대해서 아마 좀 파티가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편하게 보여지고, 자동 사냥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자동 사냥을 해도 되긴 해. 이 비경에서는, 이 던전에서는. 근데 자동 사냥하면 진짜 좆되는 비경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자동 사냥을 안 하려면은 애지간하면 막 바쁜 거 아니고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있다 혹은 휴대폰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좀 저는 요렇게 자동 사냥을 좀 끄고 그냥 손으로 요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하는 편입니다. 이게 좀 생각보다 재밌어요. 타격감도 있고. 대신에 조금 아쉬운 점은 몹 타겟팅 하는 게 조금 어렵다. 자동 타겟팅이 좀 이상하게 되어 있고, 이게 몹을 클릭도 잘 안 돼, 이게. 그래, 요거는 조금 불편합니다, 솔직히. 예. 한 요 정도 빼고는 그냥, 다 좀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, 솔직히 제가 하는 직업이 댄서가 인기가 별로 없어요. 본래 애초에부터 내 원신할 때도 인기 있는 캐릭터 별로 안 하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연구가 안 돼서 잘 안 돼서 그냥 제가 하는 게 맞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
지금 몹들이 이거 되게 빨리 죽는데 솔직히 이야기할게요. 이거 몹들이 이렇게 빨리 죽는 게 아닌데 파티원 중에 누군가가 겁나 센 것 같아요. 나는 아니야, 확실한 거. 나는 이렇게 세지 않아. 딜 뜨는 거 보면요, 개 약해 보이지 않나요? 누가 봐도 약해요. 전투력이요? 예, 그냥 뻥투력입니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해가지고 뭐 그냥 재밌게 이렇게 캐릭터들 이렇게 각자 다양한 직업으로 조합 맞춰가지고 하는 게 재밌고, 무엇보다도 한 사람이 한 캐릭만 쓰잖아. 그래서 친구들이랑 좀 가지고 노는 게 재밌어요. 그냥 재밌는 거 같아. 그래가지고 원신하는 거 자체가. 원신이 아니라 마비노기 하는 거 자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같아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요렇게 보스몹인데, 보스몹도 좀 생각보다 이게 막 원신 마냥 그냥 다 안 죽고 밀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좀 어느 정도, 오, 이거 기믹인데 이걸 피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얘는 약간 좀 붙어가지고 피하면은 안 죽어요. 이렇게 하고 뒤로 살짝 피해가지고 요걸 도망치고, 그리고 아이고야 붙어가지고 또 얘 하면은 아마 몹 쉽게 죽죠. 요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조금 하고, 영상 찍을 때 좀 득템이 되면은 좀 자랑을 좀 하는데, 저는 아시잖아요, 운 더럽게 없는 거. 그래서 이 득템운이 진짜 없어요. 전부 다 막 이것도 천장을 치는 천장 시스템이 있는데 정가 시스템이라고 하죠. 그냥 정가로 다 먹는 편입니다 지금. 그래서 지금 재화도 사실 이게 들어갔는데 이게 12시간에 하나씩 주거든요. 그래서 진짜 참 답답해요. 그래서 일단 또 한번 한 바퀴 더 돌아봅시다. 아까 파티원들이랑 못 돌아요. 우연한 만남이라고 해가지고 아까 파티원들이랑 조금 다르고, 그리고 얘가 좀 넥슨 게임답게 조금 재화가 무시무시하게 많이 들어가고 돈도 좀 들어가요. 그래서 솔직히 원신만큼 돈을 쓰면은 좀 진짜 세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냥 내 원신처럼 막 내 혼자서 하는 게임도 아니고 버스도 좀 탈 수 있고, 이거 아니더라도 열심히 돈 쓰는 사람들한테 버스 타는 것도 뭐 나름 괜찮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버스도 조금 타면서 그렇게 가고 있고, 적당히 민폐 안 될 정도로만 키워놓으면 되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뭐 좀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솔직히 재밌는 것 같아. 예. 그래서 뭐 한번 해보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버가 데이안 서버고, 뭐라고 해야 되지?
데이안 서버에 와 있습니다. 그냥. 예, 데이안 서버에 와 있고, 여기에 뭐 그냥 처음에 같이 하는 친구들이 데이안 서버로 가자 해가지고, 여기가 도시 서버고 그래가지고 가자라고 해가지고 온 거고, 뭐 특별히 뭔가 알아가지고 온 건 아니에요. 내가 마비노기란 게임을 여기서 처음 해봤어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RPG 게임인데 원신 스킨을 입힌 RPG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거 같아요. 뭐 나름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나름 재밌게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그냥 근데 아까보다는 약간 몹이 좀 늦게 잡히죠. 이게 분명히 아까 파티에 뭔가 좀 괴랄한 한 명 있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좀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근데 원신 사실 솔직히 이야기할까요? 돈 쓰기가 싫어. 뭔가 계속해서 재밌는 다양한 시스템을 만들어 가면 좋은데 결국은 이것저것 해가지고 그거 하는 거잖아. 그냥 뭐라고 해야 되노? 그냥 인플레이션만 겁나 오잖아요. 그러니까 딜 계산이나 이런 걸 잘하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만 뒤지게 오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게임은 한 캐릭만 키우더라도 어차피 다 같이 세진단 말이야. 룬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면서. 그래가지고 차라리 한 캐릭만 키우는 RPG가 오히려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것도 커스터마이징도 돈 주면은 계속해서 바꿀 수 있거든요. 좀 더 좀 바뀔 수 있고, 그 다음에 옷도 똑같은 옷이라고는 생각이 들지만은 염색을 통해 가지고 자신만의 개성을 조금 나타내는 거니까 그것 또한 또 재밌는 무언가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나는 좀 오히려 재밌게 게임을 하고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재밌어요. 재밌는 것 같아. 원신 또 넥슨 게임 치고도 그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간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. 여기 봐봐. 이 사람 오토 돌리는 거다. 오토 돌리면서 다른 거 하고 있네. <laughs> 오토를 돌려도 돼. 오토 돌려도 되는데 이 정도 던전까지는. 근데 오토 돌리면 안 되는 몇몇 던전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던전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. 궁 모션. 궁 이렇게 이 이펙트 딱 당겨지는 거는 약간 원신이랑 비슷하죠. 그래가지고 좀 어이구야 재밌는 것 같아. 어이구야 이거 죽으면 안 되죠. 얘가 이제 뽕뽕 쏠 거야.
천천히 여기 앞에서 이렇게 돌면 되거든요. 돌면 되고, 그 다음에 착 착 들어가서 요거 저 뭐야, 수도사 궁 왜 저기다 쓰냐? 수도사 분명히 딴짓했다. 그렇죠. 아, 그리고 댄서 궁 한 번 더 썼어야 되는데 내가 궁을 너무 늦게 써가지고. 아, 끝났죠. 네, 해서 그냥 나름 재밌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. 게임을 하면서 여기도 나름대로 뭔가 레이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특별한 보상을 주고, 그 다음에 spec up을 좀 뒤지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좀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매 시간마다 정각마다 뭐 결계라는 시스템이 있는데, 여기에서 뭐 특별한 룬을 얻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가능해가지고 재밌게, 아주 재미지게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누룽지 사실 비오는 날 등산하는 영상을 다 찍어놨거든요. <laughs> 편집을 안 하고 있어요. 예. 봐봐, 얘는 이동을 할 때 요렇게 맵을 대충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얘가 대시기가 없거든요. 대신에 대시기가 없는 대신에 약간 말을 타고 이동하는 시스템이 있어요. 또 요거는 또 요 나름대로 또 재미예요. 근데 말이 언제 나오는지 모르겠어. 걷다 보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말 타고 요렇게 이동을 합니다. 재밌어요. 그리고 뭐 지역 채팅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지역 채팅도 되고, 뭐 안 그러면 뭐 이렇게 전체 막 그것도 있고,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재밌는 것 같아. 게임 자체가 잘 만들어졌어. 짜임새 있게. 아주 뭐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저 요즘 그냥 끊임없이 사냥을 하면서 캐릭터들 spec up 시키고, spec up 시키는 걸로 사실 이 정도 스펙이면은 또 어디 가서 또 완전 안 꿀리긴 하거든요. 다만 근데 나도 남들과는 다르게 약간 좀 아직 템이 많이 부족해요. 그래가지고 요런 템들 맞추고 하면 아마 나도 좀 많이 세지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는 거고.
전화가 와가지고. 예, 뭐 아무튼 이동을 하면서 가고 스펙업을 하고, 그래서 자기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왜 원신의 성룡을 맞추듯이 그냥 내가 이거 내 새끼 그거 해가지고 그거 하는 거고, 외형을 약간 저는 스파이 패밀리의 요르랑 좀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어째 좀 비슷한가요? <laughs> 네, 이런 걸 잘 못해서 이런 것도 정리 좀 해주고요. 정리 이렇게 분해를 해주면은 이런 룬이 나오는데 요런 것들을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난 솔직히 그냥 요것도 다 갈아요. 이게 나중에 고강화가 되면은 요게 많이 부족하거든요. 룬의 파편. 그냥 룬의 파편 이걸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또 이거 보면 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막 발작하시는 분들 좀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뭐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데 어쩌라고. <laughs> 내가 이렇게 하는데 니들이 시어머니 짓 한다고 뭘 할 수 있는데, 어? <laughs> 아, 좋아, 재밌어. 그래가지고 결계 나왔다. 이게 그 결계라는 게 좀 특별한 시스템이거든요. 나 근데 이 캐릭터 결계 다 돌았는데. 그러면은 여기는 부캐 시스템도 돼 있고, 재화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12시간마다 주고 30분마다 주고 그러거든요. 재화가 뒤지게 안 줘요. 그렇기 때문에 부캐를 키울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자, 제 두 번째 부캐는 그냥 내가 인기 없는 캐릭을 좋아하는 것 같아. 듀얼 블레이드라는 캐릭이고, 예. 닉네임은 왕거추입니다. <laughs> 예, 특별한 뜻은 없습니다. 예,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특별한 뜻 없어요. 예. 그냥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라고만 생각을 해주셔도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거추 형님, 들어가 보죠. 재화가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입장을 해야 돼. 이렇게 날개 같은 걸 쓰면은 이게 좀 줄어, 이게 한 번에 확 가요, 이동 자체를. 그래서 좋아. 그리고 솔직히 이런 결계는 그냥 좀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이거를 탁 눌러주잖아. 그러면 지 알아서 그냥 자동 공격을 해요. 그래서 이걸 보면서 그냥 냅두고, 얘는 또 템이 좀 잘 나온 것 같죠. 물론 유효템도 별로 안 나왔고, 아 이게 망했어. 요걸 또 강화를 해야 되고 뭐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게임 자체를. 제가 게임을 하면 또 대충 하는 타입은 아니니까.
아무튼 원신이랑 비교를 하면은 좀 다른 게임이죠. 원신은 오픈 월드를 중심으로 해서 혼자서 다 해먹는 게임이라고 한다면은 좀 비교를 좀 해줄까? 원신이 있고요. 원신이 있고, 이거 글자 좀 두껍게 해서 적어볼까? 원신이 있고, 그 다음에 마비가 있으면요. 약간 원신도 둘 다 RPG긴 한데 원신은 그냥 전통적인 RPG 있잖아요. 한 캐릭 키워가지고 한 캐릭으로 다 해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면은, 원신은 끊임없이 캐릭터를 뽑아가지고 스펙을 up시키고 해가지고 그 하는 건데, 어떻게 보면은 원신이 돈이 좀 더 많이 들어가요. 훨씬 많이 들어가요. 원신 같은 경우에 최고 그거를 한다고 치잖아요. 그러면은 풀돌풀제 한 판만 하더라도 솔직히 한 1,000만원 들잖아. 250, 250, 250, 250. 좀 싸게 한다 그래도 200, 200, 200 해가지고 한 800은 들잖아. 마비노기 지금 800 하면요, 할 거 애지간한 거 다 하거든요. 800으로 뭐 하면은 뭐 어중간하게 밖에 안 돼요 라고 하는데, 원신은 풀돌풀제 또 다 하면은 한 거의 얼마 드냐? 한 1600 이렇게 들잖아. 풀돌풀제 두 팟 하면은. 근데 또 이것만으로도 안 된단 말이야. 뭐 나선 도는데 풀돌풀제 두 팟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, 근데 또 고과금 그거는 계속 나오고 최고 좋은 성능을 끌어내려면 돈이 많이 들어요. 마비노기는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 물론 돈이야 뭐 많이 쓸 수 있겠지. 근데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본다면은 마비노기가 좀 더 돈이 적게 든다 라고 보는 거고. 또 그런데 또 마비노기는 또 넥슨 게임이라서 또 중국 게임 아니라서 또 오히려 괜찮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도 들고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좀 각자 장단점은 다르고요. 다만 그래도 뭐 둘 다 재밌고, 여기는 사람들이랑 소통을 좀 중심적으로 해야 돼서, 소통이 진짜 하기 싫다, 사람들이랑 같이 하기 싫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마비노기 별론 것 같아요. 그냥 혼자서 뭐든지 다 하고 싶다면요, 마비노기보다는 원신이 훨씬 더 맞는 게임이고, 그냥 사람들이랑 친구들이랑 하는 것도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마비노기도 괜찮은 게임이고요. 뭐 그냥 두 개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 이런 건 없는 것 같고, 원신은 워낙에 내가 오래 하고 좀 이제 좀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, 좀 식상함이 와버려가지고 마비노기 쪽으로 내가 요즘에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.
뭐 원신도 뭐 그렇다고 내가 아주 안 하는 건 아니니까요, 형님들. 뭐 한 번씩 게임 영상은 올릴 거예요. 예. 그리고 누룽지 산책 영상도 지금 찍어놓은 거는 좀 편집을 할 거고 해서 좀 다양한 재밌는 영상들을 앞으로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예, 많이들 좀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다들 빠이빠이.